자, 이게 장 끝나고 나왔는데 방시혁의 검찰 칼날 향하나 하이브 상장 때 사기적 거래. 자, 뒷돈 받은 걸로 지금 이런 건데 저는 이런 내용을 알아요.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여기 이제 기사 마지막에 갖고 왔는데 해외 도피하면 코스닥 쥐락펴락 기업 사냥꾼. 그러니까 이 주식, 이게 이 시장 판때기가 여러분이 상상할 수도 없는 대기업 포함이에요. 지금 삼성전자 오늘 주가가 세게 갔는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주가 이렇게까지 내릴 수밖에 없는, 얘가 액면 분할을 했어요. 몇백만 원이었던 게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게. 저는 사실 그때 제일 의문이 들었어요. 이걸 도대체 왜 개인이 사게끔 했을까, 이 삼성전자. 제가 지난 20년간 봐온 삼성전자는 개인 투자자가 거래가 전혀 없었어요. 전혀. 근데 이게 분할을 하고 나서 개인 투자자들이 삼성을 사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왜 과연 개인들이 살 수 있게 해줬을까? 삼성이 주가를 여기까지 떨어뜨려서 누가 좋을까? 어마무시한 작전들이 있는 거예요. 이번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올라가고 나서 한화그룹이 도대체 이 지주사가 이게 절대 하면 안 되는 주식, 여러분 20년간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주식이었는데, 아, 승계 과정이 이제 뭔가 허락을 해줬구나. 뭐 오늘 지주사 올라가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뭐 이재명 정부 시대에 들어서 뭐 상법 개정하고 블라 블라 하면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런 건 다 집어치우고 여기서부터 올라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땡겨서 지금 3만 2배 갔단 말이에요. 지금 20년간 안 움직이던 애가 갑자기 올라갔어요. 이재명 때문에 20년간 안 오르던 애가. 왜? 갑자기 떼돈을 버나? 그게 아니죠. 오너의 사인이 들어가야 주가가 비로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나라. 근데 이 한화가 이렇게 올려놓은 다음에 결국에는 이유가 하나 나왔죠. 역사상 한 번도 있지 않은 3조 원 이상의 유증. 여기서 이 정도만 땡기고 끝내도 됐는데 여기까지 모든 한화그룹의 주식을, 그 다음에 처음에 3조 원 역사상 없는 3조 단위 유증. 여기 한국거래소 이사장, 이분을 욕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사장이 하는 말이 AI 맞추면 기술 특례 상장 도입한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반인이 봤을 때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이 소리가. 여기 지금 보면 이런 게 있어요. 기업은 재무성과가 부족하더라도 기술력과 성장 잠재력을 갖추면 코스닥 등 증권시장의 상장에 투자도 유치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 자, 몇 년 전에 15년 전 이상으로 돌아가 볼게요. 이명박 대통령 때 자원외교를 했어요. 자원외교를 해가지고 아주 그냥 시장이 난리가 났었어요. 이명박 때. 그래서 이명박 정부 끝나고 거래소에서 뭐를 했냐면, 야, 자원외교 비즈니스 관련된 기업들 다 상장시키지 마. 다 합병시키지 마. 인수합병 같은 거 다 불어. 그게 유야무야 있었어요. 왜? 자원외교로 너무 폐해가 커가지고 막 자살자 나오고 막 시장 마탱이 가니까 자원외교 이쪽 관련된 비즈니스 하는 애들은 다 빠꾸나. 그걸 했단 말이에요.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냐면 바이오가 신라젠, 헬릭스미스 그 모든 것들 그거 기술특례 상장해주고 성장특례로 했다가 문제 생기니까 한국거래소에서 이거 아무래도 기술특례 상장 이런 거를 좀 손을 봐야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하도 바이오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서 뭘 바꿨냐? 우리나라가 옛날에 유치원의 유치원장이 부지만 있어. 내 부지를 얻었어. 근데 내가 뭐 유아교육학과를 나오지 않았어. 그래도 유치원장을 할 수 있었어요, 옛날에. 근데 그게 법이 바뀌었어요. 문제가 많아지니까 이제 부지가 있어도 유치원장을 하려는 유치원을 유치하는 사람은 일단 원장이 유아교육과를 나와야 된다. 자, 이런 것처럼 이거예요. 바이오가 하도 문제를 이렇게 헤쳐먹으니까 이제 바이오 대표 회장들은 최소한 그쪽 관련된 학과를 나오고 석박사 같은 게 있어야 된다라고 얘네가 그런 걸 보완책을 내놨어요. 거래소에서 문제가 너무 생기니까. 그리고 기술특례 상장을 파두도 그렇고 문제들이 많으니까 기술특례 상장 아니어도 약간 이상한 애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니까 거래소에서 아무래도 이거를 뭔가 손을 봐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놓고 지금 이게 오늘 기사가 나온 게 AI 맞추면 기술특례 상장 도입한다. 제가 이거를 제 후배들한테 보냈어요. 니네 지금 이거 상장하려고 그러는 애들 이거 빨리 기사 보여줘라. 길을 또 열어줬다 이거 판때기를. 그러니까 니네 이거 하나씩 넣으라 그래. 뭔 얘기냐면 어떤 기업이든지 예를 들어서 AI가 지금 난리니까 AI를 도입해가지고 니네 회사가 어느 정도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내가 기술특례 상장을 시켜주겠다. 이거 또 길을 열어준 거예요. 이런 일들이 주식시장에선 비일비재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돈을 잘못 투자하게 만들어서 자기네 배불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고서 그냥 예를 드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차트만 딱 보고 자 이거 돌파했으니까 그건 단기 트레이더들이나 하는 거지. 아주 단순하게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여기다 갖다 놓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 이런 거 갖다 놓고 제가 가장 경멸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핸드폰 속에 각종 지표를 집어넣고 뭐 말도 안 되는 분명히 여기 듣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게 수익률을 정해주지 않아요. 절대로 이런 것들이 이 기업에서 돈을 벌게 해주지 않아. 어디가 지지를 받으면 가고 어디가 안 가고. 아니 그렇게 하시면 다 떼돈 벌었지. 너무 단순하게 투자를, 이게 돈만 있으면 투자할 수 있는 곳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여기. KH 필룩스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얘네가 작전을 이렇게 한다. 여러분 모든 주식에는 이런 기생충들이 있어요. 이 주식시장에. 그게 기관이라는 이름으로 외국인이라는 이름으로 숨어 있는 거지. 다 어딘가에는, 왜냐면 여러분들이 주가의 흐름을 보세요 한번. 인위적으로 다 만드는 거예요. 누가 그 어떤 주식이든지 그 인위적인 걸 찾아내야 돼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거 아니면 말짱 도루묵.